시청자 피드백은 지금 저기 그 제가 올린 글 보시면은 그 관전 피드백은 이제 이만 원 이상 제가 후원받고 하고 있어요.
먼지들한테 데려다줘.
진짜 내가 이거 형, 큰형님 올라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 일 대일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어그로 같아서 그냥 추방했어요. 어. 그냥 난 처음부터 그냥 어그로 같았어. 근데 그, 그 저한테 후원 많이 해주시는 분들 중에 그렇게 말하시는 분이 애초에 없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맞아?
퍼스트 블러드.
누구 플 쓴 거지? 아니 리산드라 형 플 몇 썼어? 저한테 후원 많이 해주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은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그냥 처음부터 어그로 같았어요. 그냥 그래서, 그래서 한다고 했었는데 <laughs> 그 그냥 뭐 일 생겼다고 나간다고 하길래 어, 그냥 그래서 추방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이 형씨, 스탄 걸지 마.
처음부터 좀 시비적인 어조로 말하시는 분이어서 별로 별로 <laughs> 그 기대하고 있진 않았어요. 아 맞다. 근데 이거 나 근데 최근에 leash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게 올라프 할 때 원래 leash 안 받는 게 좋거든? leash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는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받게 된다. 백핑 찍을 수 있으면은 이런 건 찍는 게 좋은데. 그리고 이거 올라프랑 저 케인 고도는 있잖아. 이거 내가 저번에 했었을 때 느꼈는데 그냥 올라프가 그냥 이기는 것 같아. 제가 케인이었거든요? 초반에 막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면은 다르킨 돼서도 그냥 올라프가 이기는 것 같아요. 아, 내기가 아니라 그냥 처, 처음부터 할 생각 없었어요. 어. 미션 야무지게 살이구만. 도망가긴 했죠. 어쨌든 간에. 일 생겼다 하고 갔으니까, 어. 갑자기 이 판 끝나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말했는데 일 생겼다고 나가버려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황족 형님 너무 그거 아니야? 너무 쇼부 세게 친 거 아니에요, 형님? 저 위에 위캠프 다 먹습니다. 아싸. 야, 케인위치 야무지게 보여줬어. 뭐야? <laughs> 정글 씨에스 차이 두 배다. 호식 완료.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부담감 가지고 해야 돼, 근데. 야비.
나 역시 내가 좀 잘 나가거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미 나 왔어, 친구들. 뭐가 방갈이야. 옆에 있다.
내가 좀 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바트? 일로 오세요, 친구들. 스펠 빠진 거 체크 좀. 이즈랑 방금 케인인가? 두 명? 아, 진짜 이즈리얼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랍숑? 탑솔킬 뭐야? <laughs> 악어, 악어, 악어 그냥 티모한테 교육당했는데? 집 갔다 와서 계속하지, 라인전.
언니들한테 데려다줘.
케인 위치 다 보여주고 있긴, 있었는데.
이게 올라프 이거 형씨는 도끼가 되게 이쁜 것 같아. 응. 도끼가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여긴 어디야?
어, 루피님 hi요. 죽여버려. 그거를 근데 친구야 진짜 정화 없는데 이거 좀 아니라고 생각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정화 없는데 루시안한테 궁극기를 박아야지. 어? 제가 관전 강의는 후원받고 하고 있어서 죄송해요 루피님. 관전 강의는 후원받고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케인이랑 나랑 렙차 어느 정도 날지 좀 궁금하긴 하다.
내가 좀 잘 나가거든.
차이 엄청 많이 날 것 같긴 한데. 저요? 저 그나마 top이겠죠? top 아니면 원딜? 서폿은 못해요. 저 서폿 협언증 있어가지고 절대 안 갑니다. 서폿이 라인 중에 일단 제일 재미없고 그 뭐야 제일 재미없고 그냥 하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게임에 대한 영향력? 물론 있긴 한데 그 다른 라인처럼 크지가 않아서 저는 별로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내가 좀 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한타 때 티모 점화만 아니면은 이거는 캐리각 나왔다. 아니 근데 이거 케인 어디 갔어 대체? 케인 친구가 사라졌어요. 아까는 갱 많이 다니더니 아까는 종일 돌아다니더니 지금은 그냥 존버타네? 미드 한번 잡자.
곧 대사에 다시 바랍니다.
미드를 잡고 이제 나 뭐해 이거 왜 안 돌아가? 일로와. 너도 일로와. 야 근데 보티오는 왜 올라왔어 대체? 아니 라인 다 버리고 와, 와버렸네? 이건 또 뭐야? 아니 <laughs> 아, 당황스럽네? 도와주러 온 마음은 알겠는데 딱히 도움이 되진 않았네요. 아 이번 그러니까 이게 좀 보면은 여러분들 게임이 되게 one side 하잖아. 그냥 나 jungling만 하면서 오브젝트 챙기고 라인 옆에 붙어있으니까 어? 그냥 게임이 스무스하게 굴러가잖아. 이게 올라프가 상대도 알아. 어 이거 올라프한테 싸워주면 지겠는데? 이걸 알아가지고 안 싸워도 그냥 진짜 여기 구간에서 올라프 하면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싸워주면 지는 거 알고 이제 안 싸워주는데 게임은 사실상 기울고 있죠. 이게 진짜 재미 엄청 없어. 낮은 구간에서 하면은 좀 싸움도 많이 하니까 재밌을 것 같은데 얘네가 안 싸워줘. 나 센 거 아니까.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밀고 bottom 쪽 무빙 치면은 는 죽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 형 왜 여기 와있어? 형 잠깐만요.
브리번 보고 싶습니다.
아이고, 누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아, 자, 후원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못 봐가지고. 누가, 누가 또 후원해 주셨을까? 아이번 소리 하는 거 보니까 아수라님인데? 이게 아수라님 빼고는 저 아이번을 신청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엠티다, 엠티.
<laughs> 역시네. 음. 일단 아수라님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 판 끝나고 할게요. 아이번. 아니 근데 진짜 나 아이번 하... 그 아이번 말고 다른 거 해주시면 안 돼요? 진짜 아이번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물론 보고 싶으시면 하겠지만 어, 뭔가 저를 괴롭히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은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니 아이번 뭐 챔피언이에요. 그거 쓰레기예요. 아 근데 진짜 솔직히 아이번은 정글챔이 아니야. 어. 아, 볼리베어요? 아니야. 아니 아니야. 제가 방금 한 말 때문에 바꾸신 거면은 아이번 하겠습니다. 아이번 하는 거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아이번 할게요. 뭐 해도 상관없어. 아 그러면 정하세요. 그 랭크 게임에서 볼리베어 아니면 자랭에서 아이번. 어. 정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어, 랭크 게임에서 아이번, 이제 솔로 랭크에서 볼리베어. 음. 어 맞다. 그 에이피 볼베 그거 저도 한번 하고 싶다고 했었는데.
와서 맛 좀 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좀 놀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티모, 티모야, 나, 나 도끼쿨, 어, 주우면 노쿨인데 은신으로 살 생각하는 게 나 왜 이렇게 귀엽냐 친구야?
아, 근데 진짜 이거 봐. 이거 여러분들 지금 게임 상태 보이죠? 근데 이게 진짜 올라프가 이렇다니까? 얘네 이것도 못 와. 어. 이거 막으로도 못 와요. 저 이거 치고 있어도 안 싸워줘 그냥. 진짜 스무스하게 이기는 챔피언이라.
어, 여긴 어디야?
챔피언 자체가 초반 구도에선 좀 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가 물음표야? 저는 그거 추천하죠. 음. 올라프 근데 이렇게 하다가도 이제 게임 비벼지면은 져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를 좀 끝까지 잘 굴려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음, 만약에 이렇게 비벼지게 된다? 이제 그러면은 이즈리얼이 크고 지능각이 나오기 때문에 잘해야 되긴 해요. 근데 이 판은 카이사도 잘 커서 질 것 같진 않다. 아 진짜 근데 어디까지 다이브를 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산드라 형은 어디서 죽었지? 아니 루시안 공오공인데 씨에스가 백팔십 개야. 쟤 뭐야? 라인을 어떻게 먹었으면 저렇게 돼? 아니 아니 얘 공오공인데.
답변 감사합니다. 꾸준히 시청하도록 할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후원. 카이사 주지 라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가지고 그냥 정신 못 차리죠?
이봐 형씨, 내가 좀 잘 나가거든.
레오나 궁! 아이고야. 그냥 궁 바로 쓰지. 잡았으면 이득이었는데.
내가 좀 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줍시다. 야야야, 얘 뭐야?
전장의 지배자.
아, 루시안 진짜 근데, 와, 근데 이게 올라프가 스테락 가니까 너무 좋긴 하다. 그냥 캐릭터가 안 죽네? 좋아요. 어, 근데 케인 잘 컸다. 케인 왜 이렇게 잘 컸어? 이거 어떻게 하면 나랑 코어 차이가 이거밖에 안 나지? 제압골을 좀 세게 먹었었나?
적을 처치.
아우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니 실명 때문에 딜이 안 박혀. <laughs> 근데 이즈 노플. 아니 이즈가 감히 올라프 앞으로 앞비전을 써주네? 미쳐가지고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설마. 아이고. 음. 일사이 하고 이제 루시안 공육공한테 졌죠? 와, 근데 이거 너무 아깝다. 그냥 저런 건 손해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롤이라는 게 킬만 보고 게임을 하면 안 돼. 엄청 큰 그림을 봐야 되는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삼백 원, 딱 그 삼백 원까지만 보고 한 짓이죠? 절대 잡으면 안 돼요 저런 거는.
어, 여긴 어디야?
뭐 지금 쟤 하나 잡는다고 이득 볼 수 있는 것도 없잖아. 괜찮 괜찮 하는 거 보이죠? 뭐야 이거.
고통의 열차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와, 근데 케인 영 데스는 조금 무서운데? 왜 쟤 한 번도 안 뒤졌냐, 케인? 어차피 얘네 바로는 빠른 편이 아니어서 최대한 아래쪽으로 시야 먹고 사이드 미드 쪽. 아니 이런 걸 궁 쓰라고 이 양반아! 궁이 없었네? 미안하다. 윗무빙 한번 싹 쳐주고. 근데 이거 어차피 바로 안 쳐요 얘네. 저 유채화 들면은 이십 데스 박아가지고 들면 안 돼요. 저, 저 플레이 스타일이 그 도죽이 없으면 게임을 못해서.
처치했습니다.
야, 야, 근데 내가 팔 킬인데 얘랑 템 차이 안 나는 이유를 알았다. 어? 이 세트가 범인이었네. 물kill이었네, 쟤.
처치했습니다.
뭐야, 혼자 잡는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자, 이번 용싸움만 잘하는 게임 바로 서렌.
썰
<laughs> 절대 안 죽죠? 그렇지. 와, 근데 돼지용까지 이렇게 먹으면 진짜 안 죽겠다. 어?
이번에, 이번에 이즈리얼 프론이라 잘 싸워야겠다. 나도 근데 프론이어서 잘 잡-, 그냥 쉽게 잡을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보이기에는 진짜 킨드레드, 그레이브즈 이런 것보다는 조금 그냥 그래도 플레이 자체가 좀 뭐라 그래야지? 좀 단순하지 않아요, 챔피언이? 근데 진짜 이런 게임이 그 좀 흥, 그, 그런 게 좀 없기는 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만약에 지게 됐을 경우에. 어. 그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베베! 절대 안 죽지! <laughs> 아니, 근데, 야, 이거 괴물이다, 야. 어? 야, 피가 안 달아. 이거 뭐야?
내가 좀 놀지.
<laughs> 피가 안 다네? <clears throat> 본캐요? 저, 저, 저 지금은 금화예요. 음, 본캐는 금화입니다.
완전 몸짱인데.
이즈리얼 여러분들 방금 풀 썼나요? 근데? 루시아는 풀 썼어, 이거. 근데 그 도끼 맞고 풀 쓰는 거 봤어. <laughs> 이 새끼 뭐야, 이거. 아니, 이로 한 번 쓰고 돌풍으로 한 번 하고.
바다의 쟁 생돈이다.
다이아랑 마스터 차이요? 많이 나죠? 어. 그냥 각 보는 거랑 킬 따고 행동하는 거랑 엄청 다르긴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챔피언 너무 깡패다 이거. 오, 야야야야, 뭐야? 어, 타워는 좀 아프구나. 아니, 깡패여도 타워는 좀 아프네요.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 타워는 절대 맞으시면 안 됩니다. 어, 마지막에 죽는 거는 보여드렸네요. 챔피언한테는 좀 약, 그, 안 죽는데, 어, 타워는 좀 세네.